안녕하세요. 청년주택연구소 반실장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인천 서구 검암동 검바위역 바로 앞에 위치한 올수리된 테라스 있는 통복층 빌라입니다. 기준층 기준 방 2개, 화장실 하나, 통베란다 있고 위층에 통복층으로 되어 있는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어요. 앞에 막힘이 전혀 없는 트인 정남향으로 채광이 정말 훌륭한 집입니다. 지하철역 검바위역까지 도보 약 2분 정도 소요되며 인근의 초중고 학교 모두 도보 5분 이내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은 4층 중 4층이며 1층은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집 내부 보러 가실게요. 입구부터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현관이고요. 앞에 키 큰 신발장 3칸으로 수납 넉넉히 가능합니다. 거실은 보시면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막힘없는 트인 정남향이라 채광이 정말 좋죠. 천장 전체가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고 아트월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도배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컨디션 매우 훌륭합니다. 폭은 약 3.1m이고 한쪽에 3, 4인용 소파 두고 대형 TV, 가운데엔 테이블 배치해도 공간 여유 충분해 보입니다. 위쪽 보시면 오픈형 복층이라 개방감이 정말 좋아요. 층고도 매우 높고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올수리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구조로 조리동선 짧고 효율적인 구조예요. 상부장, 하부장 모두 수납 넉넉히 들어가 있고요. 앞에는 환기창도 있어서 거실 창문과 맞바람치는 구조라서 환기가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우측엔 냉장고 자리 있고 복층 계단 밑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뒤를 보시면 이렇게 길게 통베란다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엄청 크죠? 세탁, 건조, 보관을 분리해서 쓰기 좋은 구조고요. 주방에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동선이 굉장히 편합니다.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배치해도 여유 있고 김치냉장고나 냉동고 같은 보조 가전 두기에 부담 없습니다. 특히 주방이 깔끔하게 유지될 수 있는 이유가 이 통베란다 덕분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생활감은 뒤로 빼고 주방은 정돈된 상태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이고요. 베이지톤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깔끔한 인상을 주네요. 좌측과 앞측 환기창이 두 개 있어서 습기 관리 매우 수월해 보입니다. 우측에는 별도 앵글 밸브도 있네요. 샤워 공간과 변기, 세면대가 일자 동선으로 배치돼 공간 활용이 효율적입니다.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도 거실과 같은 트인 정남향으로 채광 매우 훌륭합니다. 크기는 10자 이상 나오며 장롱, 킹사이즈 침대, 화장대 등 배치 충분하고요. 사이즈는 가로 3.1m, 세로 3.3m 나오네요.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사이즈는 약 2.2m에 2.4m로 자녀 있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침대, 책상까지 충분히 배치 가능한 구조예요. 그 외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재택방, 서재방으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이제 복층 올라가 볼게요. 복층 보시면 끝에서 끝까지 약 8m 정도 나오는 통복층이에요. 일반적인 통복층보다 사이즈가 꽤 크게 나왔습니다. 실제 사용 면적 상당히 넉넉해서 단순 창고식으로 쓰기보단 한쪽은 침실이나 작업실로 쓰고 반대쪽은 서재나 취미 공간으로 나눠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오픈형 복층이라 아래 공간이랑 트여 있어 답답한 부분이 덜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복층에서 바로 연결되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답답함 없이 개방감이 느껴지는 테라스예요. 크기도 넉넉하고요. 가로 약 3.5m에 세로 약 2.2m 정도 나옵니다.
오늘 보신 매물은 검바위역 초역세권에 있는 채광 훌륭한 저렴한 통복층 빌라입니다. 기준층에서 생활하고 복층은 취미방이나 서재 혹은 자녀 놀이공간으로 사용하기 좋은 구조예요. 더 자세한 상담이나 방문 원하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해당 매물 외에 비슷한 조건의 매물도 같이 안내드리겠습니다. 청년주택연구소 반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